잠깐 웃둥이들! 아직도 좋아요 안 누르셨다고요? 좋아요를 누르면 좋아하는 춤을 잘 추게 된대요. I'm on the next level. 좋아요를 눌러줘요. 꾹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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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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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이제 옥상 청소만 하면 되겠네. 어머? 아이, 내 빗자루 어디 갔지? 아이, 내 빗자루가 방금까지 여기 있었는데?
어? 깜빡 아줌마 뭐 하세요?
아니, 내가 옥상 청소하면서 빗자루를 갖고 있었는데 갑자기 빗자루가 어디 갔어? 훔쳐갔나?
겨드랑이에 끼고 있잖아요.
어머, 깜빡했다. 아이, 내가 이거 겨드랑이에 끼고 있었지. 아유, 깜빡 깜빡. 아유, 정말. 아유, 일 층부터 여기까지 청소하느라 너무 힘드네. 아이.
건물을 다요?
어, 이게 다 청소했어.
왜요?
그게 말이야, 싸이코 때문에.
사이코요? 그러니까 삥 아줌마 딸이라는 거죠?
아이, 그래. 아주 힘들어 죽겠어. 아유.
아, 제가 한번 해결해 볼게요.
아니, 동아리 학생이 어떡해.
저한테는 결정카드가 있잖아요. 결정카드한테 한번 물어봐야죠. 결정카드야, 도와줘!
음, 어떻게 한다.
싸운다.
어? 아이, 싸우면 안 되는데.
어? 너 그런 식으로 살지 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너 때문에 웃자 가족이 힘들잖아. 너 조용히 좀 살란 말이야. 진짜.
야, 동아리, 너 스미스한테 왜 그러는 거야?
음, 싸우라고 그랬단 말이야.
누가?
결정카드가.
어?
어? 스미스랑?
아유, 정말 결정카드 도움 하나도 안 되네. 아유, 정말 뭐야. 야, 동아리, 너 결정카드 너무 믿지 마.
아, 안 돼. 근데 사이코라는 애가 그렇게 무서워?
아, 뭐 특별한 능력이 있긴 한데 난 괜찮던데.
그래? 그럼 난 그냥 싸웠으니까 가봐야 되겠다. 안녕.
아, 아,
너 뭐냐, 커? 어? 나 아리, 동아리야. 동아리? 무슨 동아리냐, 커? 어, 나 댄스 동아리야. 여름, 여름해, 서머, 서머. <laughs> 그 정도는 나도 춘다, 커. 여름, 여름해, 서머, 서머.
으, 뭐야? 아, 사이코도 춤을 잘 추잖아.
그러니까 저게 쉬운 건가? 여다름 학생도 쳐봐. 어, 저도요. 여름 여름 hey summer summertime hey summertime. 아이, 쉬운 건 아니네.
<laughs> 별것도 아니면서 댄스 동아리 한다고 난리냐고. 뭐? 아, 어떡하지? 절대 밀리면 안 돼.
아이, 그래, 아리 학생 절대 밀리면 안 돼. 아리 학생만의 춤을 보여주라고. 밀리지 마.
그래, 더 화려한 춤을 추는 거야. 결정카드야, 도와줘. 스트리트 댄스를
스트리트 댄스? 어, 좋네. 그 스우파처럼 추면 되겠네. 보여줘.
한강에서 춘다? 스트리트 댄스를 한강에서 춘다? 아, 깜빡 아줌마 안녕히 계세요.
아이, 아리 학생 어디가?
아, 한강에서 스트리트 댄스 추러 가요. 안녕히 계세요.
아유, 무슨 결정 카드가 저렇게 쓸데없는 결정을 해. 아유, 저 갖다 버려야지. 아유.
쟨 뭐냐코? 어, 참. 아줌마 청소는 다 했어요?
어, 내가 일 층부터 싹 다 했지.
이 층 네 번째 계단을 청소 안 했다코?
아, 내, 내가 그랬나? 아이,
다시 하세요.
아이, 근데 나는 그 밥도 해야 되고 집에.
그럼 푸르미 푸딩이한테 아줌마 학창시절 얘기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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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알겠어. 내가 열심히 청소할게. 아이, 좀 기다려. 아유.
딴따단딴 랄라랄라 딴따단딴 따라따라따다. <laughs> 역시 결정카드가 시킨 대로 하니까 기분이 좋아. 아, 맞다. 아, 그 사이코라는 애를 어떻게 하지? 아, 결정카드야, 도와줘. 어? 어? 엄마, 이게 뭐냐코?
내가 이거는 푸르미한테 삥 뜯은 과자, 이거는 푸딩이한테 삥 뜯은 말랑이. 싸이코, 너는 뭐 안 삥 뜯었어?
아? 나는 오늘 깜빡 엄마 건물 청소 시켰다코.
<laughs> 역시 넌 내 딸이야. <laughs>
아, 맞다. 나 오늘 동아리라는 애를 처음 봤다코.
동아리? 걔 결정카드 쓰는 앤데 걔 조심해야 돼.
뭐 별거 없던데?
아니야! 가끔씩 결정카드가 한 방을 날릴 때가 있더라고.
한 방?
아유, 장난 아빠는 왜 손빨래를 하라 그러는 거야, 힘들게. 아유.
어? 깜빡 아줌마 뭐 하세요? 아, 또 사이코가 손빨래 시켰어요?
아니, 장난 아빠가 손빨래하라고 시켰어. 아유.
아, 못 마시는데요?
응? 손!
소, 손이요? 옷이나 수건이 아니라 소, 손을 빤다고요?
아이, 손빨래잖아. 그러니까 손을 빨아야지. 아유, 이제 좀 깨끗해진 것 같은데? 아이, 맞다. 아리 학생은 한강 가서 춤 열심히 췄어?
네. 아, 근데 싸이코는 어딨어요?
아이, 왜? 또 춤추게?
아니요. 저 과거 맞추기 대결할 거예요.
과거 맞추기 대결? 아이, 그건 안 될 텐데. 아이, 싸이코는 과거를 보는 애란 말이야.
음, 괜찮아요. 제가 아줌마 건물 청소 안 하게 해드릴게요.
아유, 안 될 텐데. 어, 아니에요. 재밌는 대결이 될 것 같아요. 에?
뭐야, 너 또 돌아왔냐, 코?
음, 우리 딸한테 또 한 번 당하고 싶나 보지? 음, 무슨 소리야, 삥 아줌마. 아리가 당하긴 왜, 왜 당해요?
댄스 대결 다시 해볼까, 코? 아니, 과거 맞추기 대결 어때? 과거 맞추기 대결?
<laughs> 우리 딸을 잘 모르나 본데.
좋아. 그럼 내가 이기면 뭐 해줄 거냐, 코? 너가 하라는 거 다 할게. 대신 너가 지면 깜빡 아줌마 건물 청소 다시는 시키지 마. 좋다, 코.
그럼 이번 대결은 내가 출제할게.
내가 먼저 맞추겠다, 코.
각자 점심에 뭐 했는지 맞춰보세요.
알았다, 코. 뭐지? 뭐지?
뭐야, 왜 그래?
과거가 안 보인다, 코.
아이, 그럴 리가.
너 뭐냐, 코?
싸이코 실패! 이번엔 아리 차례.
뭐 과거를 보는 애도 아닌데 뭐 내가 점심 때 뭐 했는지 어떻게 알겠냐, 코. 너는 점심 때 점심 먹었어. 점심 먹었어. 어? 어떻게 알았냐, 코?
너 어떻게 한 거야?
그리고 아침엔 아침 먹었지?
뭐야, 너도 혹시 과거를 보는 거야?
그럼 무슨 반찬을 먹었냐, 코?
잠깐! 이번 대결은 점심에 뭐 했냐지 뭐 먹었냐가 아니라고요. 그래서 이번 대결은 아리 승!
와!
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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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싸이코야, 가자!
알겠다, 코!
가! 아니, 근데 아리 학생, 그런 방법은 어떻게 생각해낸 거야?
결정 카드가 알려줬어요.
어머 어머, 과거 맞추기 대결! 어, 결정카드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네. 결정카드 만세! 만세! 아리 학생, 이거 결정 가방 절대 버리지 마. <laughs> 아이, 잠깐만. 아이, 근데 싸이코는 왜 아리 학생의 과거를 못 본 거지?
<laughs> 사이코는 파란색을 갖고 있는 사람의 과거를 못 보는데 이걸 사람들이 알게 되면 사이코도 알게 될 테니까 못 말해주겠네. 아, 이게 다 아리의 결정카드 덕분이죠. 와우. 아무튼 고마워. 나 이제 청소 안 해도 되겠네. 아유. 사이코야, 너무 속상해하지 마.
내가 다음엔 꼭 복수할 거다, 코!